안녕하십니까. 영어의 실상 스물일곱 번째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음, 제가 마지막으로 강의를 올린 게 육 개월 전인 것 같습니다. 어, 그동안 제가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 강의를 올리지 못했습니다. 어, 올리고 싶은 강의는 머릿속에 가득한데 아, 그걸 올리지 못해서 제, 제 개인적으로 좀 답답했고요. 또 한편으로는 구독 신청해 주신 분들께 죄송한 마음도 들고 댓글 달아주신 분들께는 또 답글도 해야 되는데 못해서 또 죄송한 마음 들고 뭐 그런 심정이었습니다. 아, 앞으로는 뭐 육 개월씩 이렇게 공백을 두는 일은 없을 거고요. 시간 나는 대로 최대한 꾸준하게 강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육 개월 전에 약속드린 대로 어, 전치사 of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of 알고 나면 아무것도 아닌데 또 모르면 깝깝하죠. 뭐 특별한 게 있는 것 같고. 자, 그럼 지금부터 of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말에 이런 말들이 있습니다. 주종목, 주전공, 주무대, 주고객 뭐 이런 말들이 있는데 어, 여러 가지 종목 중에서도 주가 되는 종목이 주종목이 되겠고요. 또 어, 여러 가지 전공 중에서도 주가 되는 전공이 주로 하는 전공이 주전공이 되겠고 어, 많은 재료 중에서도 어, 주가 되는 재료, 그것이 주재료가 되겠고요. 주 업무라고 하면 제가 주로 하는 업무가 주 업무가 되는 것이고, 또 여기 주무기 하면 여러 가지 무기 중에서도 제가 주로 사용하는 무기가 주무기가 되는 것이고, 뭐 이렇게 주가 되는 게 있죠. 어, The Department of Motor Vehicles 하면 무슨 뜻이 되는 것이죠? 이 부서의 주가 되는 것이 Motor Vehicles가 되는 것이죠. 다른 말로 하자면 이 부서의 주 업무가 Motor Vehicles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차량 관리국이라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것이죠.
여기 왕관인데 만들어졌다는 것이죠. 순금을 주로 해서, 순금이 주가 되는, 에, 순금을 주로 해서 만드는 왕관, 순금을 주재료로 해서 만들어진 왕관, 이런 의미가 되는 것이죠. 에, 또 이런 말도 있습니다. 음, 애정이 주가 되고 있다. 어떤 서적이 주를 이루고 있다. 주가 되는 문단을 찾아라. 액션 영화, 영화가 어, 극장가의 주를 이뤘다. 뭐 이런 말들이 있죠. 이렇게 무언가의 주가 되는 것이 바로 of인 것입니다. 또 of는 무언가의 주가 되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A of B 하면 B는 A의 주가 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B는 A의 주가 되는 역할을 한다. B는 A의 주가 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럼 여기서 잠깐 지금까지 배운 전치사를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영어는 주체 행위를 일단 표현하고 아, 거기에 보충 설명을 이렇게 붙이는 게 영어의 어순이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음, 전치사를 정확하게 이해하려면은 이 주체 행위와 그 보충 설명하는 것과의 둘 사이의 관계를 잘 따져봐야 됩니다. 이 관계가 주체 행위와 주체 행위를 설명하는 것과의 관계에 따라서 둘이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느냐에 따라서 전치사가 결정되기 때문이죠. 음, 예를 들면 이 B가 주체 행위의 중심이 되는 것일 때 예, 바로 by를 쓰게 되는 것이죠. 또 이 B가 주체 행위의 대상이 되는 것일 때 예, 이렇게 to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말을 바꿔서 얘기하자면 주체 행위의 중심이 되는 것이 B인 것이고요. 주체 행위의 대상이 되는 것이 바로 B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B 같은 경우는 이제 명사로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주체 행위의 대상이 되는 것이 행위일 때 이렇게 동사가 오는 것이죠. 그래서 to 동사는 주체 행위의 주체 행위가 대상으로 하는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To 동사는 주체 행위가 대상으로 하는 행위가 바로 to 동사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주체행위에 딸린 객체가 바로 B가 되는 것이고요. 주체행위의 바탕이 되는 것이 B가 되는 것이고, 바탕이 되는 것을 대상으로 하는 것이 B가 되는 것이고, 또 주체행위의 근간이 되는 것이 B가 되는 것이고요. 근간이 되는 것을 대상으로 하는 것이 B가 되는 것이고, 주체행위의 시발점이 되는 것이 B인 것이고요. 주체행위의 종료 시점이 B가 되는 것이고, for는 주체행위를 B에 맞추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A for B 하면 A를 B에 맞춘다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for인 것이고요. 오늘 배울 바로 of는 주체행위의 주가 되는 것이 B가 되는 것이죠. 이렇게 설명하는, 아, 설명받는 말과 설명하는 말 사이의 관계를 따져서 바로 전치사가 이렇게 결정되는 것입니다. 예문을 보시면 음, 이제 본론으로 다시 of로 돌아가서 예문을 보시면 그가 죽었는데 그 죽음에 그가 죽는데 주가 되는 것이 바로 arm이 되는 것이죠. 그가 죽는데 주범 역할을 한 것이 바로 어, arm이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고, 주 원인이다 라고도 이렇게 말할 수 있겠고, 그 피고인이 죽었는데 부상으로 죽었다. 역시 그가 죽는데 주범 역할을 한 것, 주 원인 역할을 한 것이 바로 부상이 되는 것이죠. 가끔 여기 of 대신에 from을 쓰는 경우가 있는데 from을 쓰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of를 쓰는 것이 옳고요. of만 쓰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다 그 밑에 예문을 보시면 The desk is made, 만들어졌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주체 행위의 주가 되는 것이 바로 나무고요. 그래서 of는 이렇게 주재료를 표현한다, 이렇게 에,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그 밑에 스파게티에 딸린 객체가 치즈. 그러니까 치즈는 부재료로 보면 되겠죠. 그래서 with는 부재료를 표현할 때 사용되고 of는 주재료를 표현할 때 사용된다. 어, 와인인데 에, 포도로 만들어진 와인인 것이죠. From은 이런 것이죠. 이렇게 한 점에서 생겨 나오는 이런 게 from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포도에서 생겨 나온 것이니까 원재료 또는 원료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Of는 주재료, with는 부재료, from은 원재료 이렇게 에, 나눠볼 수가 있겠죠. 예, 이번에는 of가 주체 행위의 주가 되는 것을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이번에 of는 이런 명사의 주가 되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진의 주가 되는 것이 할아버지다. 이 사진의 주가 되는 사람이 할아버지다. 또는 이 사진의 주가 되는 주인공이 할아버지다. 뭐 이렇게 풀이해 볼 수가 있겠네요. 그 다음에 이런 작품의 주가 되는 것이 밀턴이다. 이런 작품을 만든 주인이 밀턴이다. 그래서 밀턴의 작품들 뭐 이런 의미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이런 형용사의 주가 되는 것입니다. 명, 주체행위의 주가 되는 것, 명사의 주가 되는 것, 요번에는 이런 형용사의 주가 되는 것. 그래서 이런 여기서 sick은 음, 뭔가 지긋지긋하다, 아플 만큼 지긋지긋한 뭐 그런 것을 표현할 때 쓰는 말이죠. 그래서 이런 지긋지긋함의 주가 되는 것이 너의 변명들이다. 뭐 이렇게 풀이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너의 변명이 지긋지긋하다. 뭐 이런 의미가 되겠고요. 아, 그 다음에 이 두 문장은 이제 to동사의 주어에 관한 것과 연관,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어떤 선생님이 이제 이런 강의를 하시더라고요. 어떨 때 to동사의 주어를 for를 쓸 것이며 또 어떨 때 to동사의 주어를 of를 사용할 것이냐 뭐 이런 강의를 하시던데 뭐 안타깝게도 근본적으로 출발이 잘못된 강의인 것이죠. 왜냐하면 음, 이 of는 to동사의 주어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아, of는 to동사의 주어가 아닌데 그것을 to동사의 주어로 이제 오해하시고서 어, 이거 이 둘을 구분하는 그런 강의를 하고 계신 것이죠. 자, to동사의 주어는 이 for만이 to동사의 주어입니다. 그러니까 to동사의 정식 주어는 for만이 to동사의 주어이고 나머지 것들은 문맥으로 따지며 따져봤을 때 문맥으로 따져보면 주어가 될 수 있다. 이것이지 to동사의 정식 주어는 아닙니다.
자, easy라는 이런 형용사가 있죠. 어, 그것을 어, for가 하는 역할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A for B 하면은 A를 B에 맞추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easy라는 형용사를 어, 너에게 맞춘 것이죠. 그래서 너에게는 쉽다. 그 다음에 다시 easy라는 형용사가 대상으로 하는 행위가 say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네 입장에서 뭐 그렇게 얘기하는 게 쉽지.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지. 뭐 이런 의미가 되는 것이고, 그 아래 예문을 보시면 어, 이 very kind의 주가 되는 것이 너가 되는 것이죠. kind의 주가 되는 것이 you다. 어, 그러면 결국 이런 친절함의 주가 되는 것이 너니까 결국 네가 친절하다는 얘기가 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어, 이 of는 to동사의 주어가 아니라 바로 이런 형용사 kind의 주어가 되는 것이죠. 친절함의 주가 되는 것이 너다. 그렇다면 너가 친절하다, 이런 말인 것이잖아요. 그래서 you가 kind의 주어가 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는 거 아닙니까? You를 very kind의 주어로 해서 문장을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는 것이잖아요. Very kind of you. 어, 당신이 친절하다. 친절함의 주가 되는 것이 당신이다. 그렇게 얘기하다니. 어, 당신은 친절하네요. 그렇게 얘기해 주시니. 뭐 이런 의미가 되겠죠. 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어차피 say의 주어 역할을 하는 것이 you 아니냐. say라는 행위를 하는 것이 you 아니냐. 그러니 to동사의 주어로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 하시는 분도 계시겠죠. 근데 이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얘기입니다. 문맥상 따져보면 예, 맞습니다. 문맥상 따져보면 you가 이 행위를 하게 되겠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 you를 to동사의 주어라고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to동사의 정식 주어는 for만이 to동사의 정식 주어입니다. 나머지 것들은 그냥 문맥적으로 따져봤을 때 주어가 될 수 있다. 그런 얘기인 것이지 그렇다고 해서 그거를 to동사의 주어라고 할 수는 없는 것이죠.
이 아래 예문을 보시면요. 어, I hit on the idea of letting a room out to make some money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make some money의 주어를 문맥적으로 따져보면 I가 make some money의 주어 역할을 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I를 어, to make some money, 이 to 동사의 주어라고는 하지 않지 않습니까? 이 I는 hit on the idea of letting a room out. 그러니까 방을 세놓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다는 이런 이 행위의 주어라고 하지 이 to 동사의 주어라고 하지 않지 않습니까? 똑같은 이치로 이 비록 어, 궁극적으로 따져봤을 때, 문맥적으로 따져봤을 때 say의, say라는 행위를 하는 것이 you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어, you를 to동사의 주어라고 하지는 않는다. You는 어, very kind의 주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 오 부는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음, 부디 오 부를 이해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어, 지금부터는 잠깐 동안 저 다음번에 강의하게 될 내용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 강의 내용은 제목이 가정법이 아니다 라는 이런 제목으로 강의를 할 텐데요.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가정법이 사실은 다 오해에서 빚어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가정법이 아닌, 아니라 다른 의도에서, 가정이 아닌 다른 의도에서 말을 한 것을 가정이라고 이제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오해를 하는 것이죠. 근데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한번 말을 해볼까요? 아, 내가 내일 부산 가는데 아, 영숙이 만나면 선생님 안부 전해드릴게요. 아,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죠. 또 이렇게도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내가 내일 부산 가는데 만약에 영숙이 만나게 되면 선생님 안부 전해드릴게요. 이렇게도 말할 수가 있겠죠. 둘 사이의 차이가 뭘까요? 첫 번째 경우는 영숙이 만나기로 약속이 뭐 돼 있다든가 영숙이를 만나는데 뭐 문제가 없는 것이죠.
반면에 두 번째 경우 같은 경우는 영숙이를 만날지 안 만날지 확실치 않은 것이죠. 만날 수도 있고 안 만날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확실치 않으니까 만약에라는 이런 말을 이제 붙여서 쓴 것이겠죠. 그런데 이제 기존 음, 문법 같은 경우는 이걸 가지고 이제 가정이다, 가정이라는 것으로 어, 해석을 하는 것이죠. 사실은 확실치 않아서, 확실치 않으니까 만약에라는 말을 붙여서 사용한 것인데 이것을 가정한 것이다 라고 이렇게 오해를 하고 있는 것이죠. 또 다른 예를 한번 들, 들어볼게요. 제가 이제 친구하고 술을 먹으면서 어, 만약에 내가 대통령이 되면 뭐, 뭐 이러이러하게 어, 이런 이런 할, 일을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반면에 이제 대통령이 되겠다고 출마한 후보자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얘기하겠죠. 내가 대통령이 되면 이러이러한 일을 하겠다. 이 사람은 이제 만약이란 말을 안 붙이죠. 왜 나는 붙이는데 이 사람은 안 붙일까요? 대통령 후보자는. 대통령 후보자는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있는 사람이죠. 가능성이 있으니까 만약에라는 말을 붙이지 않죠. 만약에 대통령 후보자가 만약에 내가 대통령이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그 사람은 스스로 가능성을 포기하는 사람이죠. 반면에 제가 친구하고 술 마시면서 내가 만약에 대통령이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뭘까요? 저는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한 사람은 가능성이 있어서 만약에를 라는 말을 안 붙인 것이고, 저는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만약에라는 말을 붙인 것이죠. 그런데 또 이것도 기존의 문법에서는, 영문법에서는 가정이다. 내가 가정을 한 것이다. 그래서 만약에란 말을 붙였다. 뭐 이래 또 이런 식으로 오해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이제 앞으로 가정법이 아니다를 사 탄까지 이제 준비를 할 것인데요. 그럼 가정법이 아니다라고 했으면 그럼 가정법이 아니면 뭐냐? 예, 소극적으로 말하기다. 왜 소극적으로 말하겠어요? 확실치 않으니까 소극적으로 말을 하는 것이고, 가능성이 없으니까 이제 소극적으로 말을 하는 것이죠. 가능성 없고 확실치 않아서 소극적으로 말을 하는 걸 가지고, 자신 없게 말을 한 걸 가지고 기존 문법에서는 가정이다, 가정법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다음번 강의는 음, 가정법이 아닌 것을 가정법으로 이제 착각하고 오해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그것이 아니다. 소극적으로 말하기다. 아, 이런 내용으로 아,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어, 오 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